48쪽에 1-1번에 5번?
네.
27? A 뭐? 세제곱?
27 세제곱.
8B?
네, 세제곱.
세제곱이지?
네.
이거 어떤 공식일까?
A 세제곱 플러스 B.
뭐 AB니까 다른 문자로 바꾸면 x세제곱 y세제곱 이거 어떻게 돼?
X A
X 플러스 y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이지.
네. A. 네.
이걸로 가야 되거든? 그럼 뭐가 x일까?
9 9.
어? 아니지. 세 번 곱해서 27이 되는 거야. 3이잖아. 3 세 번 곱하면 2지.
4 3.
3a야. 3a가 x인 거야.
네.
그럼 뭐가 y일까?
2.
그치, 2b지, 2b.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하고, 자, 여기서 이거는 3a 두 번 곱한 거잖아.
네.
그럼 뭐야?
9A.
9a 제곱. 이거는 마이너스하고 xy 마이너스하고 얘 둘 곱한 거 마이너스 6ab가 되겠지?
네.
그럼 이거는 이거 제곱이잖아. 2b 제곱. 뭐?
2B 제곱은 4B 제곱.
그래. 그럼 끝나지. 끝이잖아.
음.
무슨 말이야?
그죠.